그럼 지금 일단 요 각의 크기를 구하려면 원 전체 원의 넓이를 구해서 이 부채꼴의 넓이를 비교하는 거예요.
네. 아, 네.
비로하는 거예요.
음,
그래서 반지름의 길이가 8cm인 원의 넓이는 파이 r 그러니까 반지름은 파이 r이라고 했을 때 이 원을 잘게 자르면 이렇게 직사각형이 되는데 이게 파이 r 제곱이 되기 때문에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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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떻게 붙이면 직사각형이 돼요? 오.
이거를 이렇게 다 잘라서
네.
이렇게
아, 그래서, 아, 네. 오.
그러면 파이 r 제곱이 되잖아요.
어, 네.
그러니까 여기서 지금 반지름은 8이니까 64파이가 돼요.
아, 네.